네, 안녕하세요, 코갈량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동탁 그리고 여포 둘의 환상의 태그팀 입니다. 자, 이제 동탁과 여포는 원래 이제 동탁이 여포를 막 양아들로 삼고 여러가지 전투들을 막 했었는데, 그때 당시 상황을 약간 재현을 한다기보다는 뭐라고 할까요? 둘의 태그팀 굉장히 흥미진진할 것 같아서 둘을 데리고 다른 성들을 쳐보면서 둘의 능력을 한번 확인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둘의 능력을 확인하려면은 동탁을 등용해야죠. 네, 전에 이미 여포는 등용을 해놨기 때문에 동탁을 이제 등용을 해야 돼요. 동탁 등용 같은 경우는 이미 예약을 넣어놨고요. 지금 여포가 어디 있죠? 탐색 봅시다. 천수에 지금 여포가 있나요? 아, 여포가 천수에 있네요. 천수에 지금 여포가 태수로 있기 때문에 여포를 일단 꺼내와야겠어요. 인사를 임명을 해야겠죠. 천수 태수로 여포보다는 채양이 갑시다. 예. 그리고 천수성 어딨죠? 아, 천수성. 일단 천수에서 여포가 어딨죠? 여포가 보이질 않네요. 채양이 지금 맡고 있고, 비용. 일단 이번 달을 보내볼게요. 여포가 왜 안 보이는지를 모르겠어서 자동으로 올 수도 있으니까 한번 보죠. 자, 인사 초선 실패했고, 동백 실패했고, 가규를 성공했네요. 가규 정말 좋은 인물인데. 동탁 실패, 고순 실패. 좋습니다. 그러면은 등용을 슬슬 해봐야겠는데, 아, 초선을 실패해서 너무 아쉽네요. 동탁이 어디 있을까? 친밀도 순으로 보면은 지금 동탁이 친밀도 제일 낮을 거거든요. 마이너스 점수일 텐데 안 보이네요. 아, 지금 동탁이 멀리 있어서 이번에 안 뜨나봐요. 봅시다. 인사에서 이동을 해서 채양에 있는 인사를 데려와야 되는데, 아, 이거는 채양으로 인사를 보내는 거구나. 완전 잘못 알았잖아. 여포가 아마 여기 있을 거예요. 여포를 이동시키는 방법을 알고 싶습니다. 아, 못 보내나요? 못 보내나봐요. 어허, 이거 아쉽구만. 그럼 이걸 출정을 보내야 되는 건가? 인사, 이동. 아, 이렇게 하는 거군요. 지금 유표가 태수로 있는 여기가 수도죠. 여포를 보냅니다. 그 다음에 전부 위임 해주면 여포는 돌아오겠죠? 자, 봅시다. 동탁. 동탁은 여포가 가도 지금 7.4%밖에 안 돼요. 이거 큰일이구만. 그러면은 아무래도 우리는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유튜브에서 우리가 만날 수 있잖아요. 유하, 유튜브 hi라는 뜻 데려오도록 하겠습니다. 누군지 아냐고 물어보신다면 모른다고밖에 대답을 못 드리겠네요. <laughs> 자, 나머지는 데려올 만한 그런 사람은 없는 것 같아요 지금은. 이번 달도 가뿐히 넘겨줍니다. 빨리 동탁을 우리 편으로 만들어서 여포와 환상의 듀오를 보고 싶네요.
진옥 성공했네요. 유하는 실패했고요. 아, 유하 각이었는데 아쉽다. 법정 실패, 왕윤 실패. 근데 이러라고 너희들에게 녹을 주는 게 아닌데 월급 안 줬었나요 제가? 일 왜 제대로 안 하지? 목숨 걸고 데려와야 될 거 아니야. 목숨 걸고. 동탁 5% 아니야. 동탁은 좀 오랫동안 없어지는 것 같으니까 딱 될 것 같을 때 보냅시다, 동탁은. 아, 그래서 이 태그팀으로 어딜 칠 거냐가 궁금하실 텐데 정확히 말씀을 드리자면 저의 역사 속 주공을 칠 생각입니다. 그런데 너무 멀죠? 아무리 봐도 너무 멀어요. 못하겠나요? 지금 일단은 여기 제 잃은 땅들 있죠? 홍농, 낙양, 완, 신야, 양양, 영안, 상용, 강하 이렇게를 잃었는데 여기 중에서 중요한 데는 완 정도? 아니다, 홍농이 지금 그나마 중요하고요. 홍농과 낙양을 먹고 그 다음에 호로관을 통해서 진류로 간 다음에 진류에서 복양 치고 조조 세력이 이 세 개거든요. 진류, 복양, 소패. 일단 조조부터 쓸어야겠다. 간웅으로 일컬어지는 난세의 간웅 조조, 중국어로는 차오차오 차오차오를 치도록 하겠습니다. 등용하러 갑시다. 초선 여포 67%. 아, 역시 이럴 줄 알았어. 초선 데려오면은 동탁을 초선이 데려오면 되거든요. 초선 성공. 초선으로 동탁을 데려오면 돼. 어? 아, 아직 안 돌아왔군요. 성공은 했지만 돌아오진 않았다 아직. 그럴 수 있죠. 일단 이번 달은 허송세월을 보내봅시다. 그럼 여포가 이제 데리고 들어오겠죠, 초선을. 등용, 동탁. 와, 초선이 가도 10%밖에 안 된다고? 동탁이 그래도 자존심이 있네. 어쩔 수 없다. 데리고 와봐, 초선씨.
愿为主公揽财。
아, 초선 목소리도 이쁘네. 초선 동탁 실패했대요. 아쉽고. 아, 동탁을 어떻게든 데려오고 싶은데. 자, 봅시다. 그래서 동탁은 지금 어떻게 됐지? 오, 동탁은 지금 천수에 있네요 아직. 초선이 동탁 한 번 더 노려보자. 초선이 또 데려올 수 있는 사람이 따로 있나? 순욱한테는 초선도 안 통하는 것 같죠. 어떻게 초선을 보고도 안 흔들릴 수가 있지? 동탁을 초선이 공략을 하고요.
臣必马到成功。
동탁 데려와야 돼 무조건. 기대하고 있어. 자, 인사. 초선 동탁 실패했다. 아, 아쉬워라. 자, 등용을 해봅시다. 동탁. 동탁은 뭐 동탁에 대한 설명이 굳이 필요할까요? 여러분들 다 많이 아실 텐데 동탁은 일단은 뭐 중국에서는 굉장히 큰 악의 축 뭐 이런 느낌이죠. 한 황실을 말아먹을 인물로 되게 이 묘사가 많이 돼서. 자, 동탁 초선이 한번 구해보고요.
愿为主 公揽财。
좀 오래 걸리긴 할 거예요 아마. 동탁이 어디 갔을까? 어? 이거 동탁이 왜 안 보이죠? 어? 보였네. 예, 여기 있네요. 동탁은 초선이 계속 푸시를 해야 되나? 동탁은 초선이 푸시를 해주고.
愿为主公揽财。
이거 동탁을 어떻게 구하지? 자, 초선이 들어갔고, 아, 혼자 나오네요. 동탁이랑 같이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실패했죠. 자, 등용, 동탁, 초선, 바로 동탁스. 초선이 가서 챙겨주고, 등용, 동탁, 초선이 가봅시다.
愿为主公揽财。臣必马到成功。
허창에 27,000 온다고? 아, 머리 아파. 수성한다. 수동전투 합시다. 그래도 10,000명이 있기 때문에 이거 어떻게 잘만 하면 막을 수 있을 거예요. 아니요.
여기랑 여기랑 두겠습니다. 빠른 진행해주세요. 공격 범위가 이거 못 옮기나? 진행. 병기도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할 수 있어요. 공성차 오네. 수성병기가 있기 때문에. 화전으로 여기다 불을 좀 내놓을까요?
愿与主将大人一起摧垮敌军。
아, 불 안 붙었어. 아까워라. 여기서 공격. 보병을 부숴줍니다. 보병을 먼저 부숴요. 아주 좋고요. 전술 화전으로
机不可失，愿与主将大人敌军一起摧垮敌军。
太厉害了，快挡不住了！
태워버리고 공격. 공성차를 어디다 들이대? 이건 뭐 안 닿으니까. 아야. 이렇게 되면은 어쩔 수가 없죠. 계략, 낙석. 낙석 없나? 낙석이 없네요. 빡! 공격.
兵败如山倒，无力回天了。
아주 효과적이었고, 공병.
太厉害了，快挡不住了。
공병을 줄여야 돼요. 화전 한 번 더.
愿与主将大人一起摧垮敌军。
아, 불이 안 붙어 왜 자꾸.
근데 데미지가 은근 약하네요. 생각보다 약해요, 데미지가. 그럼 차라리 얘네들을 죽이는 게 나을 수도 있겠는데, 병사들을. 화전 불 좀 붙어라.
机不可机不可失，机不可失，
兵败如山倒，
오케이,
击溃机不可失，击溃敌军。
无力回天了。
완벽하고요. 어딜 감히 쳐들어와? 쳐들어오기를. 안 닿아요. 그냥 한번 던져봅니다. 던지면 뭔가 기분이 좋잖아요. 아, 얘 안 움직였구나. 아주 좋습니다. 공격으로 히앗! 히앗! 공격! 화전! 불 붙어라! 화전! 회오리 슛! 오, 좋아요, 좋아요. 그 다음에 펑! 아프지? 아프라고 때린겨? 공성차가 약간 거슬리긴 하는데 뭐 거슬려도 어쩔 수 없죠. 아, 여기 공격이 안 되네. 절묘하네요. 히앗! 이거는 공격. 그리고 여기서 공격하면은 죽겠죠?
兵败如山倒，无力回天了。
완벽하고 공격. 이렇게 하면은 매우 매우 아픈 상황이 된다. 뭐 움직여봐봐. 아, 고작 생각한 게 그거야? 고작 생각한 게 옆으로 한 칸 움직인 거야? 너네 손실 너무 크지 않니? 이쯤에서 빠지지. 이쯤에서 도망가도 괜찮아. 멋있게 잘 싸웠어 지금까지. 돌 날라가유.
太厉害了，快挡不住了！
아, 공격하네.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한다고 공격을 하네요. 귀여워.
얏!
机不可失，击溃敌军了！太厉害了，快挡不住了！
완벽합니다. 잠깐 설정 소리가 너무 큰데? 아, 도망가네요. 저런저런. 그렇게 도망가면은 아니 되죠. 어딜 가는 게요?
出山头，无力回天了。
모든 부대 전장 철수, 수성 승리. 완벽했다. 와, 이거는 성지 포기 안 한 게 정말 으뜸 선택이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동탁을 데려와야죠. 아니, 초선을 점점 싫어하네. 왜 이럴까? 초선아,
臣必马到成功。
다시 한 번만. 이번엔 성공해줘 초선. 동탁 실패. 동탁을 계속 실패하네요. 술집에 동탁이 있네. 동탁이 원하는 게 뭐가 있을까? 다 좋아하네. 동호광궁 어때? 이거 내가 줄게. 이거 좀 비싼 건데 원래. 너 준다. 야, 이거 한손검 엄청 비싼 건데 너 준다. 35. 이거 영롱한 당극 비싼 건데 너 준다. 마이너스 28. 말도 좋아하던가? 말 너 준다. 25. 이거 비싼데. 이거 너 준다. 용봉도 너 준다. 마이너스 18. 서피갑옷 하나 준다. 마이너스 10. 적어도 0이라도 만들자. 서피갑옷 하나 더 줄까? 아니야, 쌍화라국 줄게. 이거 진짜 진귀한 거야. 레벨 8짜리야. 마이너스 2. 라스트로 위풍한 단극 줄게. 플러스 5. 다음에 만나요. 난 너에게 모든 걸 줬다. 어떠냐 동탁. 유표 4.2%. 그럴 수 있죠. 예, 뭐 일단 유표가 동탁에게 말을 한번 걸어봅시다.
还是我来吧。
동탁 실패했고, 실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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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실패. 어? 동탁을 잡으면 돼요 이거. 아, 유표가 이길 방법이 없는데. 근데 필살기를 1차에 쓰고 그다음에 제가 볼 때는 세 번째 필살기 쓸 것 같긴 해요. 아, 네 번째 쓸 것 같은데? 네 번째 쓸 것 같아요. 감상은 안 할래. 와, 강 죽었어. 아, 제발 동탁아 저한테 와주세요. 들어와주세요. 저 컨텐츠 좀 합시다. 제가 지금 거의 한 몇 시간을 녹화한 것 같은데, 저 죄송한데 몇 시간 동안 하고 있는데 당신 너무 안 넘어오는 것 같아요. 당신 좀 심해요. 이건 안 됩니다. 이럴 순 없습니다. 동탁장 다시 한번 해보죠.
还是我来吧。
동탁 실패, 동백 실패, 뭐 다 실패하네요. 뭐 동탁이 뜻을 잘 안 굽혀서 지금, 아, 이거 어떻게 굴복시켜야 되지? 동탁을 굴복시키기에는 유표가 너무 약해요. 유표야, 유표야. 잠깐만, 동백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아, 동백 있네요. 유표야, 동백 꼬셔와.
还是 我来吧。
동백 꼬셔오고, 동탁은 여포야 0.2% 믿는다.
臣必到成功。
난 지금 누굴 칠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일단 동탁이 와야 돼요. 아, 여포는 일단 실패했고요. 영안에 9500 수성해야죠. 영안에 병력이 있어요. 경보병이 있어요. 9000명 정도요? 500명으로 막을 수 있지. 500의 정예병으로 충분하죠. 한 덩어리밖에 안 오잖아요. 저걸 만들어서 오네. 궁병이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안 닿죠 아직? 안 닿고 안 닿고. 닿나? 이거밖에 안 닿네요. 공격? 고작 그 정도의 공격? 공격이다. <laughs> 데미지 62가 끝이라고?
太厉害了，快挡不住了！
발사! 아프지? 이제 조금씩 많이 아플 거다. 돌 날라가유. 이 수성이 굉장히 유리하네. 진행. 공격! 어차피 저건 안 닿을 테고. 잠깐만. 계략이 뭐가 있나? 화계가 있네요. 낙석. 낙석! Wow. That damage. Nice. 많이 아플 텐데? 괜찮다. 그나마 나았어요. 끝났죠? 낙석입니다. Goodbye, my friend.
兵败如山倒，无力回天了。
완벽했다. 500으로 9000 병사 왜 못 막습니까? 자, 등용, 동탁, 네, 유표가 가세요.
还是我来吧。
네, 동탁 실패했습니다. 이제는 그냥 익숙하죠. 동탁 실패했겠지? 일단은 동탁을 넣으려고 했는데 이거 안 되겠습니다. 동탁을 데려올 방법이 없네. 친밀도를 암만 올려도 친구가 뭘 같이 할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 오늘의 결론, 동탁은 나쁜 놈이다. 받아 처먹을 거 다 받아 처먹고 나한테는 오지 않아요. 딱.